그래서 음 이게 A 그 O형들이 가장 많은 이 사회가 됐습니다. 그래서 O형들은 일단 사람들이 이제 아주 열정적입니다. O형들은 이제 O형들이 옛날에는 옛날이 아니고 그 그, 그 열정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그 열정이라는 게 이제 이제 긍, 긍정적인 성정이, 성질이잖아요. 긍정적인 거. 열정적인 게 때로는 이제 약간 너무 심하다 보면은 약간 좀, 좀, 좀 너무 선을 지나쳐 버릴 수도 있, 있겠지만 대체적으로는 열정적이라는 성격은 긍정형에 속합니다. 그렇죠? 긍정형에 속하는데 이제 대부분 O형들을 보면 하나같이 공통적인 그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열정적이지, 약간 열정적이지, 열이 많지, 응? 진취적이지, 독립적이지, 어, 긍정적이고 항상 생각을 밝게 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 노력을 합니다. B형이나 A형들은 이제 특히 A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보는 시야가 좁아요. 그래서 약간 보통 꽁하다 하잖아요. 꽁하다고. 꽁하다 하고 꽁하다 하고 이제 마음이 작은 거죠. 한마디로 그 마음이 작다고 하는 걸 소심하다고 하는 거고. 그래서 A형들 보면 A형인 것 같은 사람을 보면서 아, 쟤 소심하다, 쟤 A형 아니야? 이렇게 말을 하는 경우가 허다하잖아요, 요즘 사회에서. 그래서 이제 사회에서 그런데 이제 A형들은 그게 그냥 나온 게 아닙니다. A형들이 이게 소심한 거는 과거에 이제 부정적인 에너지들, 역사적으로 부정적인 에너지들, 부정적인 기운들, 그런 것들이 업으로 다 축적이 돼서 이게 A형들이 태어날 때 가지고 그렇게 태어난 겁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O형은 긍정적 에너지, A형은 부정적, B형은 그 중간인데, 음, B형은 이제 뭔가 그, 그 책, 체계적인 것보다는 뭔가 좀 그, 그, 약간 그, B형은 이 부정적인 것보다 긍정형에 속하는데 약간은 막혀 있는 그런 게 있습니다. 약간은. 근데 어찌됐건 B형은 중간에 있으므로 딱 중심을 잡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어, 어떤 것이든 함부로 생각하지 않고 함부로 끼어들려 하지 않고 어, 신용을 지키려 하고 어, 항상 조심해서 생각하고 조심해서 말하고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래서 이제 그 B형들은 그 부정적 긍정 부정적 긍정적인 성향을 떠나서 약간 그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성질이 약간 딱딱합니다. 이게 이게 뭔가 이제 성질이 딱딱한데 왜냐하면 이제 이제 함부로 이렇게 얘기를 안 하고 이제 해- 자신의 그걸 지키니까 지키면서 행동하고 그 자신만의 색, 그, 그게 있으니까 그래서 B형들은 약간 딱딱하다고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느끼는데 다른 사람은 또 어떻게 느낄지 모르는데 B형들이 약간 이제 재치가 있잖아요, 사람들이. 이제 마냥 뭐 O형처럼 막 열정적이거나 그런 것도 있겠지만 이제 약간 재치가 있고 사람들이 음, 그 재치가 있고 적당히 이제 끼어들 줄도 알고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B형들은 이제 눈치껏 행동한다 그런 게 있고 그래서 뭔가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대, 이제 그 진짜로 이제 그 좋은 혈액형 O형이고, 어, O형이 가장 진실되고 그런 인간적인 그런 혈액형이고, 그리고 가장 진화를 진화의 그게 성장이 높고 또 꼬리가 없어지면서 굉장히 맑아졌고 피, 피가 말, 피 자체가 맑으니까 피가 이게 출혈을 하잖아요. 피가 이제 사고가 나서 출혈을 한다. 그러면 그걸 지혈하기가 좀 어려워요. 좀 난감하고. 왜냐하면 이게 피가 맑으니까 이게 피가 빨리 쏟아진다고 하네요. 이게 빨리 단시간 내에 빨리 쉽게 이게 피가 멈추지 않고 계속 쏟아지니까 이게 사망자가 많다고 하네요. 피가 한번 쏟아지게 되면, 사고가 나게 되면. 그래서 근데 에이비형들, 에이비형들은 가장 이제 혈액의 응고가 잘 굳습니다. 그래서 응고가 잘 되는데, 그래서 이제 에이비형들은 이 뇌에서 이게 순간적으로 이제 피가 딱 막혀가지고 잘 안 도니까, 순환이 잘 안 되니까 사고력, 인지력이나 그런 게 약간 늦고, 그런데다가 이제 딱 충격을 먹으면서 딱 피가 멈춰가지고 이제 사망할 수 있는 그런, 급사할 수 있는 그런 성향이 성향이 짙습니다. 근데 O형은 또 피가 피를 좀 잘 쏟아내서, 그래서 피가 잘 쏟아내지니까 그 피출혈로 사망할 수 있고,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혈액형마다 그런 게 다 단단 장단점이 있는데, 에이비형은 피가 잘 응고되니까 아무래도 출혈을 할 때 좀 피를 쏟는 일이 없겠죠, 잘. 그런 장단점들이 있다고 합니다. 저도 인터넷에 알아보니까. 어쨌든 뭔가 연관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O형들은 긍정형, A형은 완전 부정형, B형은 중간 중심 딱 이렇게 있는데, 어찌됐든 혈액형에 따른 이 뭔가가 있고 그런 것들을 이제 잘 이제 알고서 사람들을 꼭 물어보지 않아도, 물어볼 수도 있고 물어보지 않아도 이제 사람의 이런 성격들만 봐도 얘가 어떠한 이제 기질을 가졌고 어떠한 혈액형, 이 혈액형이 이제 사람의 기운이라 하기엔 또 뭐하고 그런데 태어날 때 뭔가 유전자를 갖고 태어나잖아요. 근데 이제 딱 육신을 갖고 육신이 만들어지면서 이 정자 안에서 태어나는데 그 중에 혈액형도 성형성 혈액형도 형성이 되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제 그때 이제 성별도 형성이 되고 점점 크면서 더 성별이 형성이 되고 그러니까 혈액형이 먼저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그게 그게 잘 맞아가지고 또 생성이 잘 돼야지 그 아이로 배에서 아이가 배에서 잘 클 점점 점점 성장을 해가지고 처음엔 정 아주 작은 그런 생물체잖아요. 근데 그게 점점 크 기운을 받아서 크면서 아기가 되는 거고 아기가 돼서 이제 그 있다가 이제 출산되어 나오는 거고 그런 것들이 이제 며칠 몇 달 동안 이렇게 이루어지는 건데 그런 과정들이 이루어지는 건데 그래서 혈액형이 이제 어떠한 그런 기질, 기운과 연관이 큽니다. 혈액형이 남녀 성별이 이제 가늠되기 전부터 형성이 되고 그게 어떠한 플러스 마이너스 맞는지 안 맞는지 형성이 되면서 그게 딱 맞아 들어갈 시에는 아기가 정상적으로 크는 거고 아기가 정상적으로 성장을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다 이게 자연 만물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다 이렇게 공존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허무맹랑한 소리일지라도 어, 그, 그 시청자분께서는 이제 잘 이해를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해주셨으면 하고 어찌됐든 이게 A 혈액형별 성격에 대해서 말해보자면 어, O형은 긍정형, 긍정형, 그 O형은 항상 능동적이고 긍정적이고 진취적이고 독립적이고 자유분방, 어, 활동적이고 그렇고 A형은 반대적이죠. 부정적, 아니 부정적, 어, 약간 부, 아 맞아 부정형, 소심적, 소심하고 마음이 작은 거죠. 뭐든지 이게 시야가 넓지 않은 거고 뭔가 속이 좁은 거고. 근데 그러니까 노력을 해야 합니다. 자기 스스로 그걸 깨닫고 최대한 노력할 수 있을 만큼 해야 됩니다. 부정형, 소심, 약간 소심하고 소심합니다. 소심한 의미의 의미가 의미, 그 뜻 안에 의미가 많이 들어가 있, 있습니다. 그래서 소심하고 마음이 작다. 그리고 이제 좀 지려고 하지 않고 뭔가 뭔가 이제 하여튼 그 소심하다의 의미 많은 게 들어가 있으니까 소심하다고 할게요. 그 다른 좋은 점들도 많으니까. B형은 중심입니다. 중심 딱 자리 잡고 있고 중심에서 이제 이제 원, 이 중심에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생 중심에서 있고 조심하게 생각하고 항상 신용을 지키고 이제 약간 계급을 따지고 그리고 또 뭔가 그 부정적이든 긍정적이든 항상 그 자신만의 그게 가, 그 정신관이 있기 때문에 그게 있, 있습니다. 하여튼 A형과 B형, A형과 O형, A, O형과 A형과 B형은 이렇게 있고 에이비형은 그 에이비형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이게 제가 에이비형 같은 경우는 가장 진화가 덜 된 혈액형이라고 제가 들었는데 저도 정확히 모르겠어요. 근데 에이비형들은 이게 장점도 있고 단점도 많은 것 같아요. 이상 여기서 어, 동영상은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아, 그리고 제 얼굴 이렇게 비추면서 얘기한 이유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어, 더 말이 잘 트이고 잘 나오더라고요. 제 어, 이렇게 모르겠어요. 그 이렇게 셀카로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올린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제가 말을 하는데 그 뭐랄까 더 가까이에 대고 말하니까 제 말이 더 잘 전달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게 말이 트이는 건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자신감이 생겨서. 그런데 어쨌든 이런 게 이런 식이 더 마음에 드니까 제 얼굴이 너무 가까이 있다고 좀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영상을 좀 창을 닫고서 들으시는 것도 좋고 하여튼 좋게 생각을 하자, 하자고요. 어쨌든 여기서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